안녕하세요, 클러버 친구들. 오늘은 세상이 어떻게 창조되었는지, 그리고 하나님이 사람을 어떻게 만들었는지 알아볼 거예요. 제가 알려줄 테니 잘 들어보세요. 자, 이제 하나님, 하나님이 세상을 어떻게 만드셨는지 알아볼 거예요. 창세기 일 장 일 절에서 삼십일 절, 이 장 일 절에서 이십오 절쯤까지 있을 거예요. 그럼 아주 먼 옛날 세상에는 아무것도 없었어요. 오직 하나님만이 계셨죠. 세상엔 어둠뿐이었고 하나님과 어둠만 있었어요. 그래서 하나님은 세상에 빛이 있으라 이렇게 말씀하셨, 말씀하셨어요. 그랬더니 갑자기 빛이 생겼어요. 이날부터 첫째 날이죠. 그리고 어두운 시간을 밤이라 부르시고 환하고 밝은 시간을 낮이라 부르셨죠. 둘째 날은 하늘을 만드셨어요. 몽글몽글 구름도 만드시고요. 그리고 셋째 날은 바다를 만드시고 땅도 만드셨죠. 그리고 온갖 식물들도 자라게 했어요. 넷째 날은 해와 달, 별들을 만들었고 하늘에 두셨어요. 낮에는 태양을 두셨고 밤에는 달과 별들을 두셨지요. 그리고 다섯째 날에는 바다와 강에 물고기들을 놓으셨고 하늘에는 새들, 여러 종류의 새들을 놓으셨죠. 여섯째 날은 온갖 동물들을 창조하셨어요. 창조는 만드는 거예요. 여기 보면 코끼리랑 사자, 토끼, 다람쥐 등등이 있죠? 바로 이날에 창조된 거예요. 근데 여러분, 이날에 구미호 같은 괴물은 창조되었을까요? 아니에요. 구미호는 이날에 창조되지 않았어요. 사람들이 그냥 만들어낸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은 흙을 빚어서 남자를 만들었어요.
그 사람의 이름은 아담이에요. 아담은 혼자 하고, 혼자 놀고, 혼자 자고, 혼자 쓰다듬죠. 한, 하나님은 아담에게 짝꿍이 필요하다 생각했어요. 그래서 아담을 깊게 잠드시게 한 다음에 아담의 갈비뼈로 여자 하와를 만들었어요. 이브라고 불리기도 하죠. 그리고 아담과 하와는 이렇게 동물들에게 이름도 지어줬어요. 아담은 토끼, 다람쥐, 그리고 오리너구리 같은 건 다 지어줬죠. 그리고 하와도 열심히 지었어요. 어때요, 여러분? 지금까지 하나님의 천지창조 클러버 성경 TV 일 화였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